그러니까 우리 석사도 그랬잖아.
우와. 뭔가 전문적이네.
아, 근데 이걸 마스크를 더 쓰고 찍어야 될 것 같아.
괜찮은데? 여기에 거울이 있어? 멋지다. 투혼.
아니 근데 나 너 <laughs> 유튜브에 올린 거 보는데 내 목소리 너무 깜짝 놀란 거야. 내 목소리
왜요? 언니 목소리 좋잖아.
응, 녹음된 걸로 들으니까 원래 내가 내 목소리 들으면 뭔지 알지?
이것도 나갈 텐데 어떡해?
내 목소리 그래.
<laughs> 계속 말해봐.
오케이. 아닙니다. 제 목소리 사랑합니다.
자막 핑크색이야, 언니 거는.
우리 색깔 다 있어?
소진이 주황색.
왜 나 주황 색깔이야?
너랑 잘 어울려가지고.
진짜?
상큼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사진가 모델입니다.
반가워요.
<laughs> 저는 관전자고요. 그니까.
알겠어요.
아, 이거 겁나 웃기네. 이 크로스.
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
뭐라 해? 가로님들?
이 채널은 내가 뺏겠다. 한 시간 나오겠네.
아, 이거 한 15분 나올 수도 있어.
단편 영화 아니에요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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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다들 잠깐 나와봐.
오. <laughs> 귀여워.
케이스만 좀 나오게 해주세요, 제발요.
<laughs> 제발요. 아, 솔직히 자세 그러니까.
거의 지금 스포츠 한 100번 한 거 같거든?
오.
힙스터들 지금?
도화새우 힙스터들이야.
나는 다들 사진 찍으니 가만히 있어. 오, 맛있겠다.
대박.
나 오늘 찜닭 초이스 좋았다.
<laughs>
예쁘다.
오케이. 좋아.
언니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건졌어. 진짜? 어머, 나 카메라 이렇게 너무 멋지게 나오면 어떡하지?
카메라.
귀엽네.
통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들을
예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내일 집에 내려가요. 내려가기 전에 컴퓨터로 작업할 수 있는 건 좀 다 해놓고 내려가고 싶더라고요. 저는 지금 인스타툰을 올리고 있는데 인스타툰 올린 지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서울에 올라온 게 6월 30일 정도 되거든요. 한 2개월 뒤에 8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. 취업 준비하면서 멘탈이 흔들릴 때도 많았고 되게 외로운 싸움이잖아요. 근데 그런 마음들을 털어놓고 싶어서 SNS를 좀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SNS 하기보다는 그림을 할 수 있으니까 개발도 같이 해보자 생각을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. 무제라는 캐릭터인데 그냥 이름 없음 무제 그 뜻이거든요. 너무 마음이 복잡하니까 하나라도 빼고 싶은 거예요. 뭔가 복잡한 이름을 붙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털어놓고 싶은 마음 때문에 지은 이름이에요. 이 친구는 머리가 없어요. 사람에 집중하기보다 메시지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머리나 그런 장신구 이런 거 다 없애버렸어요. 이 캐릭터에. 지금 이 친구인데 친구가 이제 <laughs> 무제라는 친구입니다. 되게 무념무상의 표정이 특징인 친구예요. 전 귀엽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도 한번 그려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